원주에 자리 잡은 세 개의 케이티엑스역은 아직 미완성 삼각형입니다. 원주역과 서원주역은 중앙선으로, 서원주역과 만종역은 강릉선으로 연결됐지만 원주역과 만종역을 잇는 철도는 없습니다. 삼각형의 마지막 선분인 원주 연결선이 기획재정부 문턱을 결국 넘지 못했습니다. 천이백억 원의 예산을 들여 사 킬로미터 구간을 단선철도로 추진한다는 계획인데 기재부가 선정한 예비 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에 이름을 올리지 못한 겁니다. 실제 사업 구간은 사 킬로미터 정도에 불과하지만 강릉과 목포를 연결하는 강호축 고속철도에 있어서는 꼭 필요한 퍼즐 조각 중 하나입니다. 원래 청주공항에서 제천까지 가는 충북선 고속화 사업에 포함돼 있었지만 이 년 전 기재부의 경제성 검토 과정에서 사업비 절감을 이유로 노선이 지워졌습니다. 원주 연결선이 없으면 강릉과 목포를 오갈 때 서원주역에서 환승을 해야 하고 정차해서 열차 운행 방향을 바꾸는 방법도 있지만 철도 고속화와는 거리가 멀어집니다.
서원주까지는 정방향으로다가 서원주부터 강릉까지 역방향으로 가든, 목포에서 그 서원주까지 역방향으로다가 서원주에서 이제 목포까지 정방향으로 가던 그런 좀 불편함이 있습니다.
강릉에서 목포까지 운행거리는 오백사십칠 킬로미터, 예상 소요 시간은 네 시간 삼십 분입니다. 원주 연결선이 있고 없고에 따라 시간의 차이는 불과 십 분 정도지만 강호축 완성을 위해 강원도는 포기할 수 없다는 입장입니다.
그 아무래도 계획을 똑같은 계획을 가지고 그 가기는 좀 무리가 있을 것 같고요. 조금 이제 국토부랑 협의를 해서 좀 더 그, 그 예타 대상 사업에 선정될 수 있는 그런 계획을 좀 수정을 해서 예, 그렇게 다시 한번 그 도전을 할 거고요.
현재 원주 연결선의 최대 변수로 꼽히는 것은 충북선과 호남선을 연결하는 오송 연결선입니다. 올해 말 오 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에 해당 사업이 포함될지 여부에 따라 원주 연결선의 운명도 결정될 것이란 전망이 우세합니다. 엠비씨 뉴스 조성식입니다.